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오 하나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지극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고 축복하시는 것이니 우리는 복받은 인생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참소하고 틈만 나면 우리를 공격하며 재앙을 가져다 주지만 하나님은 마귀의 참소를 물리치시고 우리를 완전하게 보호하시나이다. 다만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부분적으로 시련을 허락하시니 시련이 우리를 성숙하게 하고 강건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 감사드림은 우리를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심으로 우리가 과거의 잘못을 씻고 날마다 새롭게 태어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심으로 우리가 기도합니다. 부르짖으면 응답하신다 하심에 우리가 부르짖으니 응답하여 주소서. 하나님이여, 소망이 자라게 하시고 기도할 믿음이 커지게 하소서. 온 마음으로 구할 힘을 주시고 간절히 찾을 수 있도록 믿음과 순전함을 주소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약속대로 우리를 만나 주시고 미래를 보여주소서. 자상한 아버지처럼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